싶어요. 사실 이제 진복권 키고 갈까 했었는데 진복권을 사실 116 팔진에다 쓰는 거 좀 너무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붙으면 쓰고 그리고 터지면은 깔끔하게 보내주는 걸로. 이거야. 우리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보자. 2, 1. 나이스. 잠깐 마이크 갖고 와. 나이스. 낭만이 넘치다. 6,850억? 이거 부담가치 6조 되는 거 아니야? 거의 6조네. 업데이트 되고 뭐 자세히 들어가 보진 않았다만 업데이트가 됐죠? 드디어 이제 이터널 아이콘이 136이 뚫려가지고 이제 다들 막 승급하는 추세인 것 같아. 승급하려면 얼마나 드는데? 팬카드 9장에 1200개 똑같구나. 9개 1200개 들어가고 이번에 야, 양발 트레제게 요것도 양발 돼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터널 아이콘이 136까지 지금 나왔고, 그래서 이제 오늘 댓글에 많이 달리더라고. 잠보형 램파드 6진 그 136 가실 거예요? 조콜 136 가실 거예요? 물어보신 분들 많은데 갈 생각은 있습니다. 저도 이제 갈 생각은 있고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지금 당장은 못하고 나중에 천천히 돈 모아서 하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올라간 영상 보면은 그래도 나름 지금 첼시 단일은 딱히 이제 별 문제 없이 여러분들 건재하게 있습니다. 어제 미디거 팔진도 달아서 잘 쓰고 있고. 근데 이거 갑자기 오늘 업데이트 되고 나서 안 좋아진 것 같아. 어제까지 썼을 때 나쁘지 않았었거든. 방송 끄고 썼을 땐 좋았는데 근데 업데이트 되고 나가지고 이제 116이어서 그런가 좀 뭔가 밀리는 느낌이 있더라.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의족 76 사가실래요? 싸게 팔게. 5천억에 팔게. 5천억에. 550팩에서 다들 그렇게 얼토티를 많이 뽑고 있다 그러대? 여기서? 엄청 많이 뽑고 있다는데 그게 사실이야? 여기서 얼토티가 엄청 많이 나온다 그러더라고. 간간히 막 클랜원분들도 얼토티 뜨고 그러는 것 같거든. 내가 만약에 오늘 램파드나 조코를 승급하고 싶다? 그럼 이거 뽑으면 돼. 이거 뽑으면은 만들 수 있습니다. 음바페나 <laughs> 아니면은 뭐 손흥민이나, 손흥민은 조금 싹 저렴해졌네. 벨링엄, 이런 거 띄우잖아? 이런 거 띄우면은 오늘 나도 146으로 승급할 수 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0.5% 확률이면은 상당히 얼토티 날 확률이 높은데 여기서 좀 많이 뽑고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여기서 한번 가봐. 난 어림도 없는데? 이거 뭔데? 뭐 나오는 건데? 악셀 비첼이 나왔는데요? 자, 35억에다가 고모부의 라이언의 알, 뭐야 이씨. 이거 무슨 얼토티는 무슨 얼토티야. 이게 뭔데 이게. 5만원 정도 지금 지를까 하는데, 아니 어제 제가 이 팩을 한 8개 까봤거든요. 여기서 다들 얼토티를 막 뽑고 그러고 그런다 하더라고. 어떤 분이 여기서 얼토티 막 3개를 한 번에 뽑은 분도 계시대요. FB가 없으니까 가볍게 저는 요거 4개? 요거 4개 정도 딱 깔끔하게 좀 사봅시다. 12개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기서 딱 TOTY 전광판 열리고 예를 들어서 프랑스, LW, 음바페 이런 거 딱 떠주면 아주 나이스 할 것 같은데. 히어로? 스페인 센터백 누구세요?
Hello, motherfucker.
스벨디아. 아, 어서 오고. 나는 왜 이런 거밖에 안 떠, 여러분들? 아니, 18. <laughs> 나는 왜 이런 거밖에 안 떠? 1200에서 안 올 떴다고? 부럽다. 근데 군어 그림 잘 그린다? 생각보다 잘 그린다. 오, 벌레 친구, 내 친구가 되고 싶구나. 내 답변은. 이거 그거 아니냐? 이거 그건데? 야, 이거, 이 벌레, 안 좋은 벌레야, 임마. 이거 쌀벌, 아니야. 아, 빈대잖아. 이게 줏대, 이거 집에서 하면은. <laughs> 이게 집에서 왜 나와? <laughs> 이거 쌀벌레 아니고, 빈대야. 빈대가 뭐냐면은,
다시 보니 권연벌레 듯 하네요. 아닐 수도 있지만 권연벌레는 딱정벌레목 빗살수염벌레과의 곤충으로. 네, 설명이 너무 길다고요. 아, 알았습니다. 짧게 설명하자면 저게 집에서 나오면 좆됐다고 보면 됩니다. 퇴치 방법이 없거든요. 홍어.
바퀴벌레 새끼라고요? 그럼 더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바퀴벌레가 집에 그 말 있잖아. 괜히 있는 게 아니야. 한 마리가 나왔다는 거는 이미 그 집에 바퀴벌레가 1000마리 있다. 막 몇백 마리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 이미 바퀴벌레 새끼가 있다는 거는 그 집에 바퀴벌레가 존나 많다는 거야. 그리고 빈대가 문제가 뭐냐면은 바퀴벌레도 막 세스코나 이런 거 부르면은 퇴치가 가능하거든? 근데 유일하게 세스코도 퇴치 못하는 게 빈대야. 박멸이 안 돼, 빈대는. 귀여워서 가지고 놀았다고? 그냥 이사 가라. 야, 근데 제대로 본격적으로 끓인다. 신라면 더 레드 좋아하나봐. 바지락 해가지고. 얘 진짜 본격적으로 먹네. 따봉 한번 날려주고. 아, 이거 조약돌 아니야? 그 조개인 줄 알고 혹시 막 바다에서 조약돌 같은 거 주워와가지고 넣는 거 아니지? 뭐야? 이거 둥둥 떠다니는 거 뭐임 이거? 뭐야, 뭐 넣은 거야 이거? 아, 건더기 수프야? 멀리서 보면은 물에다가 돌이랑 나무까지 끓이는 건데? 이야, 이거 보니까 라면 땡긴다 여러분들. 라면이 싹 땡기네. 맛있겠다. 라면 저 진짜 좋아하는데 저도 요즘 운동해서 못 먹거든요. 야, 너 뭐 잘 먹는다. 아니, 아예 먹방을 찍는데? 야, 이건 진짜 맛있겠다. 칠면조 다리인가? 야무지네. 이거 단백질 꽤 이것도 들어있지 않을까? 아, 칠면조는 지방 함량이 좀 높을라나? 와일드리프트 스킨 샀다. 아우렐리올솔? 이거 스킨 산 거야? 내가 그 롤은 잘 모르는데 얘가 여러분들 실제로 존나 크다면서, 설정이 얘가 진짜 개 크다면서 그냥 우주 그 자체라는데? 내가 와일드리프트를 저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이거 나왔을 때 내가 했던 게 난 아칼리 썼었어. 아칼리랑 야스오. 그래, 야스오. 야스오를 그렇게 욕하잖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욕할까 하고 야스오도 써봤었는데 야스오도 생각보다 재밌었던 것 같고, 나는 아칼리랑 야스오랑 그 화살 쏘는 애 누구지? 처음에 시작하면 주는 거 걔도 좀 잘 썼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롤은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한 두 달 하다 접었었어. 나는 역겨운 거 다 쓴다고? <laughs> 약간 내가 그런 거에 끌리긴 해. 파가 겁나 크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지요? 아니, 나 가지는 할 얘기 많은데 여러분들 해외에서는 가지가 진짜 고급 식재료야. 여러분들 아세요? 우리나라가 급식이 다 망쳐놨다니까. 근데 우리나라 이제 이거 씨.
와, 진짜 나 이거 급식에서 나오면 난 진짜 이거는 안 먹는다. 진짜 내가 웬만해서 다 먹거든. 이건 안 먹어. 가지전 아니면 가지튀김 이런 거 진짜 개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는데 우리나라 급식이 다 망. 와, 진짜 야, 이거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솔직히 이거 좀 역겹다 이거는. 레알 짬밥. 아, 그러니까 가지찜은 진짜 극혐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이건 어때요? 코다리 강정. 나는 개인적으로 코다리 강정 호거든? 난 이거 급식실에서 나오면 진짜 좋아했어. 약간 이런 건 별로야. 이런 건 별론데 약간 양념치킨 비주얼로 나오는 코다리 강정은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여기 가시 있으면 좀 개킹받아. 콩고기. 아, 콩고기는 좀 그래. 내가 옛날에 롯데리아 가가지고 여러분들 미라클버거인가? 롯데리아에? 아, 그래. 리아 미라클버거 이거를 먹었었단 말이야. 아니 뭔가 이름 보니까 뭔가 맛있어 보였어. 그냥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시켜서 먹었는데 이 고기에서 진짜 고기 씹는 식감이 일단 고무 같은 거야 진짜. 개 고무 같고 맛이 존나 이상해가지고 이거 뭐지? 하고 찾아봤는데 콩고기더라고. 아, 나는 콩고기는 진짜 너무 별론 것 같습니다.